황사를 비롯한 미세먼지가 한여름 장마철을 제외하면 일 년 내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미세먼지가 국민 건강에 가장 위협적인 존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혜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맑은 날씨에 선명하게 보이는 남산 와이티엔 타워. 하지만 미세먼지가 나타나면 윤곽을 제대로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사월 들어 서울에서 세제곱미터당 오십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미세먼지가 관측된 날은 모두 이십일 일. 그중 팔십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고농도가 나타난 날은 육 일이나 됩니다. 공기가 깨끗했던 날은 구 일에 불과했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는 그 송진가루나 이런 것만 있었는데 요즘 미세먼지가 같이 있다 보니까는 맑은 하늘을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황사가 미세먼지의 주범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겨울 황사가 나타나긴 했지만 주로 삼월과 오월 사이에 영향을 주는 봄의 불청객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변수로 등장했습니다. 경제 성장으로 난방 수요와 자동차가 급증하면서 극심한 스모그가 발생한 겁니다. 이 스모그가 바람을 타고 한반도로 유입하면서 중국발 미세먼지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황사는 봄철, 그리고 미세먼지는 겨울철에 주로 많은 것으로 어, 생각해왔지만 최근에는 어, 비가 많이 내리는 여름을 제외한 전 계절에 걸쳐 미세먼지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서울을 기준으로 할 때 칠월과 팔월을 제외한 대부분 시기에서 미세먼지가 관측됐습니다. 갈수록 잦아지며 국민 건강을 가장 위협하는 존재가 된 황사와 미세먼지. 보다 정확한 미세먼지 예보와 함께 국제 협력을 통해 황사와 미세먼지 발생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와이티엔 정혜윤입니다.